마약 투약 혐의에서 경찰의 임의동행 요구를 거부하면 불이익이 있나요? 임의동행은 형사소송법상 강제수단이 아닌 동의에 기반한 절차이므로 피의자가 거부하더라도 법적으로 불이익을 직접 부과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거부 시 경찰이 영장 발부를 받아 체포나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 과정에서 증거 확보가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필요한 진술이나 부적절한 대응으로 불리한 증거가 생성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거부 의사를 명확히 하되 변호인 입회하에 조사를 받겠다고 밝히는 것이 전략적으로 유리합니다. 경찰이 임의동행을 사실상 강제수사처럼 집행한다면 위법 수집 증거 배제 신청이나 준항고를 통해 대응할 수 있으며 초기 단계에서 수사 기록과 절차 위법 여부를 면밀히 검토해 향후 공판에서 증거 배제 주장을 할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 대응이 부실하면 단순 거부가 방어권 약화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법률 전문가와 즉시 협의해 절차적 권리를 적극 행사해야 합니다.